안녕하세요. 초코라떼입니다. 오늘은 보니와 그리고 보니 동생 까꿍이와 함께 회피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둘 다 목소리 멤버만 해요.
나 그런데 여기 아파서.
보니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목소리 멤버 보니입니다.
그리고 까꿍이 한 번만 인사해주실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목요일 멤버 까꿍입니다.
아, 귀엽죠? 일단 게임 참여를 누를게요.
냐냐.
회피라는 게임인데 회피라는 게임 조금 무서울 수도 있어요. 막 괴물 나오고 도망다니고 하는 게임이라.
괴물이 나온다고?
괴물이 좀 나. 오! 이게 괴물이야. 죽었어요. 저 회피를 잘 못해요.
왜 이렇게 기어다니는 거지?
Help me. Help me. Ice Breaker가 좋아요. 아이스 브레이커 할게요. 자, 아이스 브레이커로 했어요. 근데 이거 까꿍이 몰래 말하는 건데 까꿍이 실제 이름은 원래 김하람입니다. 근데 까꿍이가 좋다고 해서 까꿍이라 불러달래요.
실제 이름은 김하람인데 자기 어렸을 때 자꾸 까꿍까꿍해서 까꿍이라고 불러가지고 자기 까꿍인 줄 알고 까꿍이라고 불러달라고 만약에 제가
하람이라고 부르면
나 까꿍
나 까꿍이야 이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까꿍이로 해보려고 했어요. 지금 키즈 풀빌 나왔는데 너무 신나요. 근데 이게 잘 안 되네요. 퍽퍽퍽퍽퍽. 아이스 브레이커라는 맵인데 오! 드디어 시작했네요. 휴식 시간이 위에 보시다시피 20초 정도 남았습니다. 까꿍이 왔어요?
네.
까꿍이 졸려?
여기요.
괜찮아? 까꿍이? 까꿍이가 어디가 아팠대요.
괴물 어딨어? 괴물.
아니, 지금은 이제 5초 뒤에 괴물이 나옵니다. 저 근데 회피 잘 못해요, 참고로.
괴물 어디 있지?
내 뒤에. 쟤야.
제가 괴물이에요?
쟤도 있고 다른 애도 막 있는데 지금 쫓기고 있는 애.
너무 무섭지.
쟤도 괴물이야. 괴물이 주변에 너무 많아요. 살려주세요. 세 마리예요. 괴물이 옆에. 사람들도 막 구해야 되는데. 아, 죽었어요. 마리오한테. 마리오 좀 징그러워. 아, 괜히 사람 없는 곳으로 와가지고.
마리오한테 당했네.
왜 다 기어서 와. 죽으면 이렇게 되는데 다른 사람이 우리를 살려줄 수도 있어.
어떻게?
이렇게 안아가지고 할 수 있어. 보니랑 아까 저랑 까꿍이랑 같이 수영장에서 고양이 놀이를 하는데 보니가 저를 번쩍 들어안아가지고 깜짝 놀랐어. <laughs> 아니, 내가 그렇게 가벼운 거. 이 사람이 나 구해준다. 감사해요. 자, 가볼게요.
저 얼굴 괴물인가?
자, 안녕.
저 얼굴 괴물이야?
여러분, 잠깐 멈췄었는데 저 죽었어요. 죽었어요. 이 사람이 또 구해주네요. 감사합니다. 우와, 이 사람 진짜 잘하네요. 근데 죄송한데 저 좀 놔주실래요? 이제 다 살렸을 것 같은데. 저도 하는 법은 알아가지고. 우와, 사람 진짜 잘한다, 이 사람. 완전 잘 피해요.
우와. 메리가 진짜.
자, 저쪽 배한테 한번 가볼게요. 아, 아니 진짜 또 죽었어.
이게 뭔 소리야?
잠깐만.
짜증나는 소리네.
<laughs> 그니까 로블록스에서는 이런 소리가 나와. 이 게임에서만.
아,
그래도 회피도 참 재밌는 게임이랍니다.
귀신 무서워. 괴물이 왜 이렇게 많아요?
<gasps> 저 이겼어요. 생존자예요. 나이스. 쓰러지다 1위.
어휴,
보니야, 내일 또 수영할 거야?
몰라.
보니야. 자, 여러분 다시 와봤어요.
괴물한테 도망, 저 댕댕이 뭐지? 저 강아지 뭐지?
왜 저는 맹맹이
귀엽긴 한데.
근데 괴물.
좀, 라이라는 제 친구가 들어왔는데. <gasps> 겁나 무서워요. 진짜 무서워. 저 지금 잘 도망치고 있긴 한데.
무섭다. 사람 없는 데로 오면 안 돼.
무섭지? 사람 많은 데는 또 괴물한테 잡혀서 걔도 안 좋고 둘 다 안 좋아. 이게 뭐야.
죽었어.
헉. 둘. 둘.
루.
아, 왜 죽어?
남은 사람 없어.
제 친구를 구경해 볼게요. 제 친구도 있는데 잘하고 있을까요?
어디 있어? 누구야?
내 친구야 이거. <gasps> 다른 사람 구해주고 있네.
와, 진짜 잘 꾸며놨다.
안녕. 나도 꾸미고 싶거든? 이거 하려면 돈 내야 돼.
잘하고 있네.
<gasps> 왜 안 죽었지?
응? 이렇게.
어? 방금 죽었지 않아 얘?
응, 죽었는데.
오, 이렇게 하면 괴물도 살릴 수 있나 봐. 응? 아이고 까꿍이. 귀엽. 아니 왜 자꾸 괴물한테 가시는 게? 라이야? 라이야?
이거 누구야?
야, 아니 이건 내 친구야.
괴물이야? 우와.
자, 아, 자꾸 샵이 떠. 아, 자꾸 샵 떠요. 아,
좋은 거야?
아, 죽었어요. 친구랑 얘기하다. 헐. 여러분, 너무 많아가지고. 저 이제 그만할게요.